오늘은 어, 제 영상의 많은 부분에 이제 hand first 어드레스, hand first 어드레스라는 소리는 기본적으로 여기서 와서 그냥 스퀘어인 상태에서 내가 왼쪽 허벅지로 가는 게 아닌 이 상태에서 페이스를 닫고 그립을 앞으로 빼서 이렇게 잡아서 뭐 러닝 어프로치 할 때 이런 식으로 하죠. 만약에 러닝 어프로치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제 어드레스를 했다. 근데 만약에 잡은 상태에서 딱 돌아가면은 이게 페이스가 이만큼 닫혀 있어요. 예. 그래서 요거를 다시 앞으로 빼버리면 요런 상태를 저는 hand first 어드레스라고 굉장히 부정적이죠. 왜냐면 어, 러닝 어프로치 샷을 만약 러닝 어프로치는 특수한 상황에서 더 많이 굴리기 위해서 요렇게 잡는 샷이지 일반 기본 뭐, 뭐 기본은 아니겠죠. 뭐 퍼팅할 때도 이렇게 안 하겠죠. 뭐 요렇게 퍼팅을 하듯이. 그래서 저는 기본에서 그 다음에 자기가 변형된 형태, 어프로치도 그냥 어느 정도 칩샷을, 피치샷을 하는 기본 피치샷, 피칭샷에서 그 다음에 내가 가까우니까 좀 더 굴려야지라고 생각하는 변형된 자세를 잡고 그렇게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거의 모든 사람은 이 hand first 어드레스를 하고 페이스를 닫고 그립을 앞으로 뺀 상태를 정말 그냥 자기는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어, 뭐 프로들도 뭐 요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앞으로 보내고 샤프트 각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말했지만 프로들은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가만히 들고 와서 그냥 스윙을 하더라도 여기서부터 다 뭐 만들어서 로프트를 낮춰서 그런 것들을 다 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어느 정도 아까 말한 러닝 어프로치를 하든지 아니면은 약간의 훅을 내든지 그린 오른쪽을 보고, 아니면은 뭐 낮은 탄도 펀치샷, 아니면 공을 좀 쉽게 치든지 라이가 안 좋은 데서, 그럴 때는 저 같은 경우도 와서 그냥 이렇게 딱 잡아놓고 여기서 바로 공을 때리는, 라이가 안 좋은 상태에서는 뭐 스윙을 많이 못하니까 공을 앞으로 보내야 되니까 그런 식의 자기가 선택해서 쓸 수가 있는데, 뭐 처음부터 이렇게 배운 사람은 절대 스퀘어로 이렇게 잘 못 칩니다. 아시겠죠? 채를 만들. 그래서 오늘은 이 자기가 그리고 핸드 퍼스트를 자기가 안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뭐 자기는 똑바로 놨다. 똑바로 놨고 자기가 동영상을 찍고 사진을 찍어보면 자기는 분명히 그립이 왼쪽 허벅지 앞에 있고 자기는 스퀘어로 잡았다고 생각하는데, 아까 말한 스퀘어는 요 상태에서 그립이 앞으로 가야 되지 이렇게 허벅지로 놨다고 이게 스퀘어가 아닙니다. 요거는 닫혀 있는 거예요. 체이스 채가 요렇게 이제 탁구로 생각하면 그냥 여기서 탁구는 요렇게 딱 맞아야 똑바로 가는데, 이렇게 해놓고 요렇게 치니까 이게 똑바로 안 가고 훅, 훅이 걸리겠죠. 탁구도 스매싱처럼 그렇게 잡고 똑바로 보내려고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기가 어, 골프채를 이거를 잘 다루냐, 저도 뭐 백 퍼센트 다, 다 다룬다고 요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제가 연습을 하는 거예요. 더 잘 다루고 이 채라는 거를 더 잘 다루고 그 다음에 로프트도 더 잘 만들고 스, 뭐, 뭐 스윙 궤도 이런 것들을 내가 그냥 어드레스 때 정해놓고 바로 때리는 게 아닌 내가 스스로 기본 상태에서 스스로 더 잘 만들려고 연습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그게 더 잘 되면 잘 될수록 채를 잘 다루니까 훨씬 더, 어, 도구를 잘 다루면은 게임이 더 잘 되겠죠. 그죠? 도구를 잘 다루는 느낌을 알게 되니까 훨씬 더 스윙이 더 좋아지고. 그래서 자기가 핸드 퍼스트를 하는지 아닌지, 아까 말한 핸드 퍼스트 하는 사람들이 핸드 퍼스트 안, 한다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구분하면 되냐면, 이 가까운 거리, 뭐 지금은 이제 이십칠 미터예요. 이십칠 미터면 뭐 칩샷 하기는 너무 이제 멀고 어느 정도 띄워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핀이 아닌 한 십 미터 정도를 볼게요. 내가 한 십 미터 정도 굴리는 어프로치를 할 때 잘 보세요. 어드레스를 기본 러닝 어프로치 어드레스가 아닙니다. 그냥 기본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만약에 러닝 어프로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서 바로 변형을 하는 사람, 여기서 어 나는 잡은 상태인데 러닝 어프로치를 할 거다. 그러면 스탠스가 약간 이쪽으로 오고, 요 상태는 또 웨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누워 있으니까 요 상태에서 그립을 살짝 돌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빼요. 그 요게 러닝 어프로치 상태가 돼서 요 상태에서 그냥 툭 요렇게 밀면은 뭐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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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십에서 십오 미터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나는 기본 어드레스 상태에서 어 러닝 어프로치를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면 배 그립을 돌리고 앞으로 빼는 뭐 요런 것들이, 일단은 어드레스가 바뀌는 사람들은 그래도 약간의 이제 기본 어드레스는 심한 핸드 퍼스트는 아닙니다. 근데 내가 기본 어드레스를 잡고 바로 여기서 러닝 어프로치를 하는 사람들, 할 수 있는 사람, 할 수 있는 사람, 할 수 있는 사람들은 핸드 퍼스트 어드레스가 기본이에요. 자기 아까 말한 페이스를 닫고 앞으로 뺀 게 자기의 기본입니다. 그게 원래 기본이 아닌 그냥 자기의 기본이고, 그게 자기가 핸드 퍼스트를 하고 있다라고 인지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만들어지는 구질, 거기서 만드는 패스를 이해할 수 있어야 자기가 왜 훅이 나든지 꼬꾸라지는 샷이 나오든지, 아니면 미들 아이언 칠 번까지는 거리가 나는데 육 번, 오 번, 사 번은 거리가 안 나요. 아이언을 못 치겠어요. 로프, 뭐 롱아이언을 못 치겠어요. 우드를 못 치겠어요. 요런 것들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어드레스는 무조건 그냥 편안하게 서요. 그러면 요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십 미터를 보낸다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치면은 요거는 피칭 샷으로 나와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서서 그냥 놓고 만약에 십 미터를 그냥 그대로 보낸다라고 생각하면은 퍼터처럼 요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퍼터보다 로프트가 이렇게 서 있으니까 그냥 공이 로프트 때문에 알아서 뽕 떠서 날아가는 피칭 샷으로 갑니다. 저는 칩샷이 아니에요. 요거는 기본 어드레스 상태에서 만약에 요렇게 치면은 공이 한 뭐 뽕 떠서 나머지가 굴러가는, 굴러가는 게 작아지는 띄우는 샷이 되겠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제가 만약에 러닝 어프로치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면 변형해야 될 게 일단은 스탠스가 약간 이쪽으로 와야 되고 헤드가 약간 뒤에 있는 상태에서, 그렇다고 여기서 스탠스만 온다라고 생각해도 여기서 페이스가 누워 있으니까 요건 굴리기는 띄우긴 좋지만 굴리긴 안 좋으니까 요 상태에서 그립을 앞으로 딱 빼요. 네. 근데 그립을 앞으로 빼고 잡으면은 왠지 여기서 하면은 공이 오른쪽으로 날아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립을 앞으로 빼면서 이 그립 자체를 이렇게 돌립니다. 그리고 돌리면서 앞으로 빼놔야 이 상태가 되고, 여기서 앞으로 보내면은 러닝 어프로치가 똑바로 요렇게 가는 러닝 어프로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어드레스를 딱 서서 그냥 바로 치면은 피칭 샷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로프트를 그냥 그대로 놓고 그냥 그대로 왔다 갔다 하는 스윙에서 내가 스윙을 통해서 뭐 로프트를 낮추거나 요런 작업을 하지, 기본적으로 어드레스 때는 로프트를 낮추거나 페이스를 닫거나 그립을 앞으로 빼거나 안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로프트가 그냥 공이 있으면은 요렇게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러닝 어프로치 하고 싶으면 이렇게 세운, 세우기만 하는 게 아닌 페이스를 닫고 앞으로 보내야 러닝 어프로치를 하기 좋은 포지션이 나옵니다. 근데 내가 어드레스를 딱 이제 웨지 가지고 어드레스를 섰는데 그냥 어드레스를 딱 섰는데 여기서 아무 생각 없이 치는데 러닝 어프로치의 느낌이 난다. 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잡는 게 hand first 어드레스 앞으로 빼서 아까 하는 제가 변형시켜야 되는 그런 페이스를 닫고 그립으로 앞으로 빼고 어드레스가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잘 보세요. 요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잡을 때 웨지 잡을 때 요렇게 잡죠. 요렇게 똑바로 서서 요렇게 잡고 요렇게 잡아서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닌, 그냥 웨지를 잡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단은 로브샷이든 피칭 띄워야 될 샷이든 뭐 깔아야 될 샷이든 굴러야 될 샷이든 뭐 컷샷을 해야 될 때든 아니면 벙커에서도 마-, 마찬가지 벙커에서도 뭔가 이렇게, 어, 모래를 싹 이렇게 훑으면서 딱 떠올린 떠내는 그런 게 아닌 대부분의 사람들은 웨지를 잡으면은 어떤 샷이든 일단은 이렇게 잡습니다.
요렇게 잡죠. 그죠? 네. 여기서부터 이거는 러닝 어프로치 자세예요. 근데 마찬가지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요렇게 잡고 그냥 치면 샌드인데 약간 낮은 탄도에 잘 뭐 오 대 오로 굴러간다고 하죠. 굴러 뭐 약간 이제 낮은 탄도에 떠서 나머지가 굴러가는 러닝 어프로치 자세가 자동으로 나온다. 내가 변형할 필요가 없다. 내 어드레스와 러닝 어프로치 할 때 물론 스탠스를 약간 요렇게 오픈 서고 좀 조금 더 세우긴 하지만 그래도 내 기본 어드레스 자세에서 러닝 어프로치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페이스가 이렇게 열-, 아까 말한 제가 말한 페이스를 닫고 그립을 앞으로 뜨면 핸드 퍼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얘기하죠. 그 러닝 어프로치가 어드레스의 기본이 아니죠. 그죠? 러닝 어프로치는 따로 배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똑딱이부터 시작을 해서 뭐 풀스윙으로 들어간다. 그거를 만약에 러닝 어프로치 자세에서 여기서 풀스윙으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뭔가 기본에서 막 풀스윙을 만드는 게 아닌 변형된 어드레스 만든다고 생각을 하겠죠. 기본은 무조건 요 상태에서 그냥 퍼터처럼 똑딱이라든가 퍼팅도 마찬가지. 퍼팅도 요렇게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잡고 선다. 그러면은 퍼팅도 뭐 나-, 남들이 고쳐라고 하겠죠. 왜 그래 치냐. 어. 근데 여기서 이제 아까 말한 요 상태에서 바로 어프로치를 했을 때 낮은 탄도로 요렇게 샌드나 갭 웨지로도 낮은 탄도로 굴려가는 사람, 그 사람들은 아까 말한 자기의 기본 어드레스가 페이스가 닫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닫혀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이제 자기의 기본 어드레스에서 공을 띄워야 된다. 띄워야 될 상황에서 띄우는 방식이 땅을 깎아서 뽕 뜨게 만드는 사람, 그리고 내가 그냥 채를 요렇게 국을 떠내듯이 뭐 국자를 떠 회를 뜨듯이 요렇게 뜨는 사람과 또 차이가 납니다. 저는 아까 말했지만 기본 어드레스가 로프트를 요렇게 그냥 편안하게 눕혀놓은 상태, 요 상태에서 내가 여기서부터 변형을 하기, 하지만 만약에 공을 떠낸다, 회를 뜨듯이, 그러면 저는 아무 변형 없이 요 상태에서도 그냥 툭 떠낼 수 있습니다. 그냥 요렇게 놓고 와서 툭 떠내면은 공이 잘 뜨죠. 그러니까 저는 스크린 어프로치는 다 요렇게 해요. 그냥 러프에 놓고 그냥 뒤에 놓고 공만 툭 요렇게 뜨면은 알아서 캐리 거리가 날아가고 공이 런이 별로 안 생기니까 알아서 concede를 다 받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아까 말한 hand first 어드레스가 기본인 사람들은 공을 띄우는 방식 자체가 저처럼 이렇게 그냥 툭 떠내고 회를 뜨는 게 아닌 공을 찍어버려요.
찍혀서 공이 뜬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렇게 이제 만약에 자기 기본 어드레스 내가 공을 띄울 거라고 생각하면 여기 뒤에 날을 깊숙이 넣어서 이렇게 띄우는 사람들은 아까 말한 요 사람들도 hand first 어드레스, 페이스를 닫고 앞으로 한 보내고 있는 이게 기본이라고, 자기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다시 여기서 내가 공을 띄우는 게 요렇게 그냥 훅을 떠내는 게 아닌 뒤에 있는 걸 쥐어 박아서 이렇게 뜨, 회원도 뜨긴 뜨거든요. 네. 왜냐면 웨지는 쥐어 박으면 그대로 백스핀을 발생해서 백스핀이 많기 때문에 공이 붕 뜨긴 합니다. 아시겠죠? 네. 근데 어프로치도 마찬가지. 그냥 만약에 이제 뭐 일관성, 골프는 일관성이 제일 중요하죠. 일관성이라 생각하면 내가 그냥 공 자체를 로프트가 뭐 별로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내가 공 자체를 요렇게 이런 각도로 그냥 공을 알아서 띄워서 보낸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내가 공 뒤에를 찍었는데 거기서 이제 뜬다라고 생각하면 찍었을 때 백스핀이 얼마나 발생할지 아니면 얼마나 잘 찍혔는지 뭐 땅이 잘 박히는지, 벙커에서도 이렇게 찍는 사람들은 딱딱한 벙커에서 못하죠. 딱 찍다가 생각 벙커에 딱딱해가지고 날이 안 들어가면 다 top ball이 나고, 그러기 때문에 찍는 어드레스로 공을 띄우는 사람들은 편차가 많이 심해요. 네, 스크린을 봐도 그렇고. 어쨌든 뭐 요거는 이제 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자기가 hand first를, hand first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hand first를 한다라고 생각 안 하고 다 기본으로 알아요. 기본으로. 네. 근데 거기서 자기가 hand first를 얼마나 하는지, hand first를 아니면은 페이스를 얼마나 닫고 그립을 얼마나 빼는지, 자기가 로프트를 어떻게 식으로 생각하는지 알고 있어야지 자기가 만들어 그 어드레스에 만들어지는 트러블도, 아, 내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니까 어, 백스윙을 이렇게 하니까, 백스윙보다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니까 저런 구질이 나오네. 그러면 약간 내가 만약에 훅이 난다, 아니면 너무 찍는다, 그럴 경우에는 어드레스를 너무 앞으로 이렇게 세워놨으니까 살짝만 살짝만 요렇게 해야지, 요런 치료가 가능한데, 나는 무조건 요게 기본이야, 나는 맞아, 이게 맞아, 어, 뭐 프로들도 다 요렇게 샤프트가 요렇게 세워져 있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여기서부터 자기는 정확하다고 생각하면 어드레스를 절대 안 바꿔요. 자기가 맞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아직도 제 어드레스, 그러니까 제 어드레스가 스퀘어가 맞다라는 게 아닙니다. 예, 저도 약간 로프트대로 완전하게 뭐 오십이 도 잡고 안 합니다. 저도 앞으로 세우긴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클럽도 뭐 많이 만들고 공부도 하고 제 클럽도 알아서 만들고 제 피팅 장비도 뭐 웬만한 피팅 샵 차릴 수 있을 만큼 뭐 고가 장비가 많거든요. 그럼 로프트 재서 이런 것들을 다 알기 때문에 저는 딱 놓고, 아, 내가 잡았을 때 어? 아, 요 정도의 높이는 로프트가 한 요 정도 되겠구나. 어? 나는 샌드를 잡았지만 지금의 로프트는 한 오십이 도, 아니면 더 러닝 어프로치 한다 생각하면 한 구 번까지도 요렇게 샌드 가지고 이렇게 잡으면 구 번이 되거든요. 그럼 구 번을 잡았으니까 나는 구 번을 들고 있구나, 샌드를 들고 있구나 생각 안 하고, 그렇게 여러 가지를 어드레스를 변형시키면서 제 나름대로 채를 이해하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예. 제 어드레스가 기본이란 소리는 아니, 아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어드레스를 다양한 상황에서 더 많이 사용하려고 해요. 예. 그게 골프, 필드, 자연에서 그, 그 다양한 상황에서 뭐 필요한 것들을 자기가 많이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게 늘수록 저는 어떤 상황에서도 훨씬 더 뭐 내가 기본을 정해서 요것만 치는 게 아닌, 어, 필드가 요런 상황이고, 어, 라이가 요런 상황이니까, 아, 난 요런 샷을 해야겠구나. 뭐 핀이 앞핀이고 뒷핀이고 벙커를 넘겨야 되고, 어, 그러면 요렇게 띄워야 되느냐, 굴러야 되느냐, 아, 아니면 클럽을 바꿔야 되느냐, 그런 거에 대한 이해도가 더 좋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hand first 어드레스는 요 상태에서 이렇게 잡는 거는 변형된 어드레스예요. 클럽을 변형을 시키는, 클럽은 고유의 스펙이 있습니다. G 오십 도, 뭐 길이, 라이 각도 육십사 도, 뭐 이렇게 다, 다 거치대에서 이렇게 재고 스펙을 다 놔둬요. 정해놓습니다. 거기서 플레이어마다 자기가 얼마나 어떻게 바꾸는지 그거를 알 수 있어야 돼요. 알 수 있어야 골프 클럽에 대한 정말 이해도가, 도구, 매뉴얼. 일단은 뭔가 이렇게 도구를 잘 사용하려면 매뉴얼을 잘 따라가야겠죠. 매뉴얼에 익숙해지려면은 절대 이 러닝 어프로치가 바로 내가 기본 어드레스에서 러닝 어프로치가 바로 될 수 있는 어드레스를 하면은 그거를 기본이라고 생각하면 진짜 트러블을 고치기가 어려워요. 아시겠죠? 그래서 기본 어드레스는 저 같은 경우에 기본 어드레스, 기본이란 소리는 제가 기본이야, 아까 말한 제가 기본이 아닌 그냥 채의 기본 스펙을, 저는 뭐 스펙 게이지가 있으니까 스펙 게이지 그냥 놓고 그냥 잡아보면 되거든요. 채가 스펙을 잴 때, 아, 피팅 샵에서 아니면 로프트 라이 각도를 잴 때 그 기본 상태에서 정말 기본 상태는 로브샷이 나옵니다. 이렇게 로브샷이 나오는 게 기본샷이에요. 어프로치. 근데 여기서 너무 로브샷 하면 너무 뽕 띄우면 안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채가 만들어진 기본 스펙에서 약간만 조금만 앞으로 해서, 아, 오십 도의 G 갭이지만 한 사십팔 도, 사십칠 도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래도 제가 페이스를 닫아놓지, 저는 페이스 닫는 거 절, 거의 안 합니다. 훅을 내지 않는 이상.
그냥 기본 오십 도의 상태에서 그립만 앞으로 빼기 때문에 페이스 앵글에 대한 페이스의 뭐 경사, 우리 탁구라고 생각하면 페이, 우리가 탁구채를 경사를 요렇게 주겠죠. 요쪽으로 경사를 주면 훅 스핀이 걸리고 요쪽으로 경사를 주면 뭐 슬라이스 스핀이 걸리고, 그래서 페이스 자체의 경사를 주지 않는 방향에서 저는 그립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저는 약간 그립만 앞으로 빼고 이거를 그대 똑바로 치면은 요렇게 기본적으로 피칭샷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마무리를 지으면은 자기가 어드레스 잡아서 그거를 바로 어프로치를 했을 때, 바로 어프로치를 했을 때 요렇게 낮은 탄도로 샌드로 했는데 낮은 탄도로 굴리는 어프로치가 나온다. 그리고 그거를 전부 다, 다 샌드로 백 미터를 날린다라고 생각을 해도 그냥 요 상태 똑같은 상태에서 이렇게 쳐서 백 미터를 날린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자기는 기본, 자기의 어드레스는 변형된 어드레스예요. 러닝 어프로치의 어드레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알고 기본적으로는 뭐 웨지 같은 경우도 다 웨지는 띄우기 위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띄우기 위해서 그냥 어드레스가 나오는 거예요. 공을 로프트가 요렇게 잘 걷어내기 위해서 로프트가 있는 거고, 거기서 아, 나는 조금 더 굴려야 된다. 세웠다는. 이게 이렇게 변형을 할 수 있어야 이 도구에 대해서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해보세요. 자기가 그냥 기-, 샌드를 잡고 러닝 어프로치 하기 쉬운지, 나는 샌드를 잡았는데 아, 러닝 어프로치 하려면 저처럼 어드레스를 바꿔서 다시 잡고 다시 쳐야 되는지, 거기에 따라서 제가 아까 말한 페이스를 닫고 핸드 퍼스트를 어드레스를 하는지, 아니면은 변형된 어드레스를 하는지, 아니면은 그래도 채의 스펙에 맞는 기본 어드레스를 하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핸드 퍼스트를 부정하는 게 아닌, 저도 항상 말하지만 핸드 퍼스트를 씁니다. 훅을 낼 때, 러닝 어프로치를 할 때, 아니면 인아웃을 만들고 싶을 때, 드로우를 만들고 싶을 때. 예. 근데 그거는 제가 변형돼 있다는 걸 인지를 하고 하기 때문에 거기서 이상한 트러블이 나오면은 고칠 수가 있는 거야. 아, 내가 너무 핸드 퍼스트를 했네. 어, 조금만 덜 해야지. 후, 너무 감긴다. 그렇게 변형을 할 수 있는데, 아까 말한 이렇게 잡은 걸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훅이 난다. 그러면은 자기가 잘못 쳤, 그 어드레스가 그렇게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아, 미스 샷 나왔네, 뭐 내가 잘못 쳤네, 요렇게 생각하고 다시 기본으로 또 가요. 어드레스를 바꿀 생각 절대 안 합니다. 골프는 제가 많이 이제 뭐 그래도 구력이 칠 년 되고 남들 연습량보다 많으니까, 골프는 필드에서 쉽게 잘 치려면은 자기가 가진 어드레스가 얼마나 더 많으냐가 훨씬 더 필드의 여러 가지 상황에서 잘 칠 수가 있더라고요. 뭐 프로들 중에서도 한 길만 가면 된다, 뭐 하나만 잘해야지 여러 가지 하면 안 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 프로는 필드 가면 어드레스가 다 다르죠. 내리막 어드레스, 오르막 어드레스, 앞에 내리막, 위 앞에 오르막, 그 다음에 벙커샷 뭐 다 다르죠. 그죠? 로브샷, 어프로치샷 다 다르게 할 수 있는데 아마추어한테는 한 개만 하라, 한 개만 해. 러닝 어프로치 무조건 러닝 어프로치만 해라. 그러니까 러닝 어프로치만 무조건 해라는 사람의 그냥 어드레스 잡으면 요렇게 잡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치고. 그래서 어드레스가 다양해질수록 골프가 쉬워지니까 어드레스를 다양하게 하면서 그 클럽에 대한 이해를 많이 하세요. 아시겠죠? 이게 저는 생각할 때 필드에서 잘 칠 수 있는 필수입니다. 어드레스를 다양하게 만들기.